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보험덕후 보타쿠입니다. 변액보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변액보험. 어떻게 보면 미운 오리 새끼가 되어버린 이 변액보험에 대한 이해가 과연 필요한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변액보험에 대한 이해는 세일즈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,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우리가 고객을 만나는데 이 변액보험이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변액보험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제가 실제 영업할 때요, 2012년도 이후에 한참 영업을 할 때 이런 화법을 써먹은 적이 있습니다. 자, 고객님께 재무 설계를 해드리기 위해서 방문을 드립니다. 그러면 고객님께서는 저를 환대해 주시면서도 뭔가 약간 부담감을 갖고 계시죠. 그러면 제가 이런 걸 풀기 위해서 고객님 집에 방문을 딱 드리자마자 뭐 약간의 이제 칭찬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질문을 드립니다. 고객님, 혹시 가전제품 중에 바꾸고 싶은 가전제품 있으세요? 라고 제가 여쭤봅니다. 그러면 이 고객님은 약간 당황을 하시죠. 갑자기 뭐 재무 설계해 준다라고 온 사람이 가전제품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약간 당황해 하시는 겁니다. 제 보험의 영업비밀 첫 번째 편을 보시면 이 질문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실 거고요. 그럼 이 고객이 당황을 하면서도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하십니다. 뭐 세탁기가 바꾸고 싶다, 냉장고가 바꾸고 싶다. 그럼 왜 세탁기가 바꾸고 싶으세요, 고객님 하면, 요즘 세탁기는 뭐 건조 기능도 굉장히 좋고 또 소음이 너무 심하고 전기세도 많이 든다라면서 이 제품의 불만들을 아주 자연스럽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 저는 또 이 가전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갑니다. 뭐 봐놓으신 상품이 있으시냐, 가격은 얼마냐, 이렇게 하면서 대화를 시작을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 질문에서 끝나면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? 예, 생뚱맞은 질문을 던지고 끝나버리면 우리는 또라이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여쭤보는 게 저 만나서 다양한 금융상품을 점검받기로 하셨는데 혹시 고객님 이 세탁기처럼 가장 지금 고객님한테 뭔가 부담을 주고 불편함을 주는 금융상품 뭐세요? 라고 제가 여쭤봤더니 당연히 그 당시에는요, 변액보험이라고 얘기하신 분이 10명 중에 9분이셨습니다. 예, 물론 적립식 펀드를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금융상품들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그 당시에는요, 변액보험을 이야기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그러면 저는 컨설팅에 앞서서 일단 이 고객이 갖고 있는 불편함, 부담감을 해소해 주는 거죠. AS 해주러 갔기 때문에 이 고객한테 뭔가 상품을 팔러 간 게 아니기 때문에 변액보험에 대한 설명을 이제 드리기 시작합니다. 이분이 가입한 변액보험 왜 가입하셨고 얼마나 들어갔고 지금 특별계정 적립금이 얼마고 특별계정 계약자 적립금이 얼마고 이런 거를 분석을 통해서 이 고객님의 상품에 대한 이해를 도와드리고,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펀드죠. 펀드가 어떻게 기준가를 갖고 매수했는지, 매입자산 얼마나 갖고 있는지, 향후 이 고객이 갖고 있는 펀드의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 고객이 갖고 있었던 어떤 의문점 또는 부담 이런 것들에 대한 그 해결점을 제가 드리는 거죠. 그러면 이 고객이 저에 대해서 굉장히 큰 만족을 느끼면서 저와의 컨설팅에 대한 기대감을 높게 가져갑니다. 그러면서 당연히 결과적으로 좋은 클로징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계기가 됐었는데요. 그래서 2012년도 4월 4일 날 Consumer Report가 나옵니다. 2012-25 비교 공감 2012-25가 뭐냐면 이 변액보험에 대한 Consumer Report였거든요. 이 계기로 해서 변액보험이 시장에서는 뭐 소위 말하면 미운 오리 새끼가 된 거고, 좀 강하게 얘기하면 뭐 쓰레기까지 돼버린 상황이었죠. 그때 고객님들한테 가서 변액보험을 판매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시기에 변액보험을 굉장히 깊숙이 나름 공부를 해서 고객님이 갖고 있는 그러한 고충을 해소시켜 드림으로써 컨설팅으로 잘 이끌었고요. 그 다음에 소개도 많이 받는 그런 계기가 됐었는데, 지금 만나는 고객분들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 변액보험에 대한 어떤 부담, 의문점 또는 어떤 불편함들을 갖고 계실 겁니다. 그래서 변액보험을 이해하고 고객님이 갖고 있는 그러한 불편함들을 우리가 해소해 준다라면은 우리의 컨설팅을 이어가는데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변액보험에 대한 이해는 그래서 저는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요. 뿐만 아니라 변액보험을 이해하다 보면 아시다시피 뭐 펀드라든가 국내외 금융시장에 대한 이해가 같이 필요합니다. 이런 것들이 고객들의 자산을 관리해 주는 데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고요. 보험 상품들도 또한 그렇습니다. 다 아시다시피 금리 인하, 금리 인상, 과거의 금융 변화가 보험시장에 갖고 온 영향들도 조금 더 고객분들께 잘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변액보험에 대한 이해는 총괄적으로 우리가 보험을 세일즈하고 고객의 자산을 포트폴리오하고 관리가는 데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
자, 제가 앞으로 준비해드릴 강의는요, 변액보험 시험 볼 때 나오는 그러한 책에 담긴 그러한 내용은 아닙니다. 실제 당연히 그러한 내용들을 갖고 제가 실전에서 경험했던 것들, 그리고 변액보험을 저 나름 굉장히 깊숙하게 분해해서 그 과정에서 얻었던 그러한 그 실전 정보들, 그러한 것들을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. 많이 기대를 해 주시고요. 변액보험 이번에 한번 제대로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 변액보험 강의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